안녕하세요. 절세퀸 황경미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새롭게 바뀐 두루누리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두루누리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 사 대 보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개인 사업을 하시는 사장님께서 직원을 고용하신다면 국민건강 고용산재에 해당하는 사 대 보험을 가입하고 납부할 의무가 발생하시게 됩니다. 국민건강고용산재보험료는 급여에 따라서 산출액이 변경되시는데요. 즉 급여가 오르면 사 대 보험료도 올라가게 됩니다. 이 사 대 보험료는 사업주와 근로자가 반반씩 부담하시는 것이 원칙이신데요. 이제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사 대 보험료 중에서 국민연금과 고용보험료를 국가에서 일부를 부담하여 주는 것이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입니다. 보험료는 근로자와 사업주가 절반씩 부담하시기 때문에 두루누리 지원 신청을 하시게 되면 근로자와 사업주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지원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루누리 지원 대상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두루누리 지원 대상이 되시기 위해서는 사업장에 고용된 근로자 수가 십 인 미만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요건은 근로자에게 지급하시는 월평균 보수가 이백이십만 원 미만이셔야 합니다. 월평균 보수가 이백이십만 원 미만이라 함은 비과세 급여를 제외한 과세 급여만 의미합니다. 비과세 급여라 함은 식대나 육아수당 같은 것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직원에게 지급하시는 급여가 이백십오만 원이시고 식대를 십만 원 지급하고 계신다면 이백이십오만 원을 실제로 지급한다고 하더라도 과세급여는 이백십오만 원, 즉 이백이십만 원 미만이시기 때문에 두루누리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어, 이렇게 두루누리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되신다면 두루누리 신청을 하셔야지만 두루누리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어, 국민연금 콜센터를 통하시거나 국민연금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단일 대개 팔십 퍼센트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근로자가 종전에 다른 곳에서 두루누리 지원을 받으셨던 분은 해당이 되지 않으시고요. 직전 일 년간 국민연금을 납부하신 실적이 없으신 신규 고용자만 두루누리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올해 일월부터 지원을 받으셨다면 최고 삼십육 개월까지 팔십 퍼센트를 지원받으실 수 있으신데요.
작년에 삼십 퍼센트를 지원받으셨던 분들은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는 지원이 중단이 됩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삼십 퍼센트를 지원받으셨던 분들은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삼 년을 모두 최대로 받으셨기 때문에 지원이 종료가 되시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백 퍼센트를 다 내셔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여 보면 그 사업장의 근로자 수가 십 인 미만이면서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월 평균 보수가 이백이십만 원 미만이고 이 근로자가 다른 직장에서 가입한 실적이 일 년 이상 없으신 근로자에 해당이 되신다면 두루누리 지원 신청을 통해서 두루누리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신청을 하여도 지원 제외에 해당되시면 지원을 받으실 수가 없는데요. 지원 제외에 해당하는 근로자는 작년에 납부하신 재산세 과세 표준이 육억이 넘으시는 분, 즉 부동산을 내시는 재산세 기준이 육억을 넘게 가지고 계시거나 또는 근로소득을 포함한 종합소득이 삼천팔백만 원을 초과하시는 분은 두루누리 지원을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작년과 비교해보면 두루누리 지원이 그 대상이 확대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작년 거는 뭐 이제는 알지 않으셔도 되지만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작년에는 월평균 급여가 이백십오만 원 미만인 근로자만 해당이 되셨는데 지금은 이백이십만 원으로 확대가 되셨고, 그리고 지원 요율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세 가, 세 단계로 세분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통일되게 올해부터는 모두 팔십 퍼센트 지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작년까지 어, 최대로 삼십육 개월 지원을 받으신 근로자, 즉 삼십 퍼센트 지원을 받으셨던 분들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중단이 되시는 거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신규 근로자만 지원에 해당이 되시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월 급여가 이백만 원이신 분을 예를 들어 보면 이백만 원이신 분은 국민연금 요율이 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백만 원 곱하기 구 퍼센트 하시면 십팔만 원의 국민연금을 납부를 하셔야 되는데 이 십팔만 원 중에서 근로자가 구만 원, 어, 사업주가 구만 원, 구만 원, 구만 원씩 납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두루누리 지원을 신청을 하시게 되면 팔십 퍼센트를 나라에서 부담하고 그 나머지에 대해서만 고지서를 발송하게 됩니다. 팔십 퍼센트라고 하면 구만 원 곱하기 팔십 퍼센트는 칠만 이천 원을 지원을 받으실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혜택이기 때문에 꼭 신청을 하셔서 지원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어, 추가로 말씀드릴 사항은 두루누리 사회보험료를 이천십구 년에 신청해서 받고 계시다면 이천이십 년도에는 별도 신청을 하지 않으셔도 연속해서 두루누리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십 인 미만 사업장을 유지하셨다면 이천이십 년도에도 연속해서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지원 받으셨던 분들은 별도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신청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새롭게 신청을 하시는 분들은 신청월부터 지원이 되신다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신청월부터 지원이 되시는 거고, 어, 국민연금을 기한 내에 완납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다음 달에 지원이 적용이 됩니다. 즉 일월에 신청을 하시고 일월분 고지서를 이월 십일까지 납부하셔야 하는데, 어, 뭐 지원이 적용 안 된 상태로 고지가 되실 겁니다. 이걸 납부를 안 하시면 지원이 이월에도 안 되시는 겁니다. 두루누리를 신청하고 기한 내 완납까지 하셔야 두루누리 지원 대상이 되시는 겁니다. 어, 그걸 반드시 납부, 신청하고 납부를 하셔야 지원이 되시는 거고요. 계속, 계속 직원을 고용하여 오셨는데 두루누리를 모르셔서 신청을 늦게 하셨다면 신청월부터 지원이 되시는 거기 때문에 종전에 납부하시는 거는 환급이 되지 않습니다. 신청하신 달부터 삼십육 개월간 지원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십 인 미만 사업장이시면서 근로자에 지급하시는 급여가 이백이십만 원 미만이시라면 반드시 두루누리 지원을 신청하셔서 꼭 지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